뭐라도 하긴 해보자. 나 몸방 들어간다. 야, 야, 아리 노마나! 지발렴! 빠빠빠지! 우! Yes! 이 새끼까지! 딜교 압도적이죠? 미니언 존나 때리네. 이거 Q만 돌아오면 내가 무조건 잡는다 이거. 아! 대리 맞아. 대리가, 대리 같아. 아, 조졌네. 아무리 봐도 대리 맞다니까. 아, 딜교! 아, 뭐해! 미니언 슈바라마. 야, 빨리 와봐. 야, 빨리 와봐. 야, 스킬 쿨만 돌면 내가 잡어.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이거 삼 년 깽, 깽 오냐 마냐야. 아, 빨리 좀 와봐. 어이구. 아, 좀, 아, 뭐이거. 좀 와봐, 좀만. 그거 봐. 이걸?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에헤. 와, 다 보플레이스네. 저 워익이 리신한테 질 수가 없거든요. 챔피언 특성상. 나이스. 어시 없구요. 워익이 존나, 워익이 존나 세요, 진짜. 저 헤카림 나 잡으려고 지금 어떻게든 하고 있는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워익 개깡패. 워익 밀어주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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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밀어. 어그로 개지렸네. 아, 어시만 들어왔으면 퍼펙트였거든요, 이거 게임. 쫄아가지고 나도 모르게 헬리콥터 돌려버렸지. 와, good. 워윅 good. 좀 더, 좀만 더. 아, 그냥 갈게, 그냥 갈게. 알겠어. 할만하다. 아, 더블유 선마도 더블유 선마인데, 잭스 장인분들이 Q 선마를 많이 하긴 하더라. 도망갈 때. 도주 때문에. 많이 말고. kiting 하면서. 아, 대리 맞아. 아무래도 저 새끼 브론즈 아니야. 와, 앞만 봐도 브론즈는 아니야. 아, 존나 잘하네. 아, 미니언 다 맞은 것도 좀 있긴 한데, 아, 개 말렸네. 아, 타워 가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갱 좀 와달라고. 아, 씨에스 다 맞췄어. 아, 근데 요즘 이런 부캐 애들이, 아, 안 먹을게요. 아, 워윅 형님 게임 진짜 힘듭니다. 하, 질질 짜버리기. 라, 아, 라인 관리까지 하는 거 봐봐. 아, 브론즈 오는 아니야. 저게 무슨 브론즈 오야. 브론즈 오가 아니야. 누가 저따구로 관리를, 라인 관리를 브론즈 오 새끼가. 할만해. 나이스! 좋아! 야, 그러면 시크하게 대포 먹지 마라. 꼭, 아니, 꼭 멋있는 척 하면서 대포 먹는 애들이 있는데 약간 컹스하다. 아, 좀 멋있는 척 하면서 대포까지 먹는 애들이 있어. 야, 나 잘했지? 대포 먹고 간다. 어, 그런 애들. 약간 컹스하다. 당연하다는 듯이. 김보겸식 정, 김보겸식 정글 플레이 하는 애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빙 와리가리 치면서. 코아이네, 이 새끼야. 아, 잡았냐? 리신?
제압되었습니다.
컹스. 형, 형, 이거 최악인데? 야, bottom! Bottom 바뀌었어. 이거 bottom 바뀌었어. Bottom 텔 탈게, 바로. 바로 텔 탈게요. 이지형! 나 텔 타요? Bottom, bottom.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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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딜러! 마지막 희망이야! 베인 딜러, 베인! 아, 이게 뭐냐. 이도저도 아니게. 아, 뭔가 이도저도 아니야. 살려줘연. 야, 뭔가 좀 이도저도 아니게 됐어. 게임 이게 좀. 야, 뭔가 하긴 해야 된다. 야, 쇼 보자. 물어. 물어, 뭐라도 한번 하자. 할만해, 할만해. 소라카 오면 할만해. 이즈리얼, 뭐야, 이즈리얼. 룰루라가 씨에스 먹고 앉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진짜 졸라 개터짐. 아, 개터짐. 아니, 이 와중에 씨에스를 먹고 있네. 아, 잠깐만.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와, 진짜 이거 방금 저 너무 손해 많이 봤는데요? 야, 여기서 근데 집에 가면 안 될 것 같아. 소, 소라카 힐 받고 뭐라도 하긴 해보자. 나 몸방 들어간다.
적을 처치.
야, 야, 아리 노마나! 지발렴! 빠빠빠지! 우! Yes! 이 새끼까지! 잡아! Yes! Yes! 이걸! 아, 아니 이걸! 아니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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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보겸이? 와우! 아, 잠깐만. 아니 이걸? 감동 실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아니 이걸? 이 게임을? 아 이제 잭스랑 아니 트포만 나오면은 리신 씹어 먹습니다. 저 새끼 일 코어 팀이든 이 코어 팀이든. 난 옛날부터 원래 오에스 좋아했어요. 초코파이 싫어해. 나 오리온 정 초코파이도 싫어했어요, 여러분들. 나 오에스파였어요. 존나 개꿀. 리신이 육 초긴 한데 이거 텔레포트 할 수도 있긴 한데 먹자. 리신 십일 렙이었는데 이긴 거야. 개꿀이야. 야, 몽쉘은 금수저들 아이템이고 저 못 먹었어요. 몽쉘이 난 있는지도 몰랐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나는 임마 그 뭐야 달콤한 인생의 마지막 대사가 막 몽쉘급이었어 거의. 어? 제자 어? 스승은 제자가 눈물을 흘리고 있길래 스승은 뭐 물어보았다. 자, 몽쉘을 먹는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이룰 수 없는 꿈이었. 난 진짜 거의 그 정도였어요. 아 진짜 이게 조금 정리가 안 되긴 했는데 진짜 거의 그 정도였어요 진짜로. <laughs> 몽쉘을 먹는 꿈이었습니다. 아, 근데 왜 우느냐? 어? 이룰 수 없는 꿈이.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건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어거지로. 내가 어제 달콤한 인생을 봤거든. 그래가지고 좀 어거지로 좀 드립을 연기해보려고 했지만 너무 어거지여버리기. 이건 아닌 것 같아. 죄송합니다. 너무 가버렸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좋습니다. 고모다지 난다요. 가임마. 아오키지급 텔레포트였다. 도모다치 난다요. 잘 살아가라. 뻘짓하지 말고.
내가 상대하지.
방금 텔탄 이유가 리신이 쫓아와가지고 그런 거잖아. 리신 쫓아와서. 아. 자, 사 킬 삼 데스 역시 제대로 세탁했고요. 빌조트까지 나오길 뭐 직전이네요. 이제 신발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판 같은 경우는 뭐 갈까요? 헤르메스 갈까요? 여러분들 공포도 있고 리신의 이도 있으니까 헤르메스 가는 게 맞겠죠? 닌탑 가고 싶긴 한데 어디 할까요? 여러분들 추천 좀요. 제발 빨리. 헤르메스, 닌탑, 헤르메스, 닌탑, 헤르메스, 닌탑, 헤르메스. 베인 솔로 킬 무난하게 됩니다. 와, 얘는 뭐 진짜 이거 특, 특포 아이템 바뀌었냐? 비에프 빌지워터 고궁으로? 애매하다. 어, 애매해.
공격 준비 완료.
리신 나눠 수도 있다. 이거 줘야 될 것 같아. 오 대 이야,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오 대 이. 야, 너무 까불지 마. 오 대 이라고, 오 대 이. 무조건 다이브 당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각을 주냐. 빨리 나와, 이즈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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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타 한번 해보자, 한번. 잭, 럭스, 럭스.
내 차례다.
어, 이걸? 아! <laughs> 존나 세고요. 내가 희망이 날았냐? 용 챙겨, 용 챙겨. 텔 있어. 용 챙겨. 텔 있다고, 용 챙겨! 있다고, 텔! 이즈리얼 또 욕심 내려가네. 달콤한 인생에 또 이거 빨려 들어갔네. 저 씨, 하긴 나는 내가 원딜이라도 용 포기하고 저 씨에스 먹으러 간다, 진짜. 아니, 줘. 아. 도모다치 난다요. 도모다치 난다요. 존나 세고요. 야, 스무스하게? 야, 야, 뭔가 오는 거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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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rry up! Heal! Heal부터, 힐부터! 빨리, hurry up, 빨리!
적이
도모다치 난다요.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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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도망가, 도망가! 자, 궁 키고, 궁극기 키고.
내가 상대.
도모다치 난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왕귀가 존나 쌤! 와, 잭스 왜 이렇게 세냐? 오우! 아, 쟤 개세요! 힐도 먹었어. 아니, 용도 먹었어. 물어, 물어, 물어! 물으라고! 도모다치 난다요. 이 새끼야. 쿵쿵따 존나 아프고요. 미쳤다. 잭스 이제 못 막는다. 거의 다 원맨쇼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뭐, 이거 잭스 못 막아요.
적 더블
속박 무빙 피해주고요. 깔끔하게. 쿵쿵따리 쿵쿵따 쿵쿵따리 나는 도망간다 이 새끼. 어.
파괴했습니다.
아, 까비. 와, 일단 십 킬. 그 와중에 이즈리얼 룰루랄라 bottom에서 씨에스 마구마구 쳐막아버리기. 와.
됐습니다.
텔레포 돌아왔어. 텔레포 돌아왔어. 아, 뒤에는 못한다. 저건 죽었고.
내가 상대.
워익도 여기 없어. 주자, 그냥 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Top back도 할게요. Bottom만, bottom 쪽 가서 막아주세요. 다이브 당하냐? 다이브, 다이브?
존나 세고요. 니가 나 못 이기는 거 알고 있을 텐데. 못 이기는 거 알 텐데. 알 낀데. 너 나 못 이기는 거 알 낀데. 알 낀데. 끼새끼야. 너 나 못 이기는 거 알 낀데. 죽어도 못 이기는 거 알 텐데. 상성상 안 되는 거 알 낀데. 잡아, 조져. 뭐? 뭐야? 존나 잘해. 빨리 잡아! 뛰어! 어, 워익아 익혀! 뛰어! 뛰어, 임마! 리신, 아, 리신 저거 브론즈, 저건, 야, 진짜 인정해줘라. 리신은 브론즈 사가 아니야. 아, 진짜로. 아니, 브론즈 사가 아니에요. 정말로. 말이 안 돼. <coughs> 응? 뭐 튀어나갔는데? 뭐야? 베인. 아우! 아우! 야, 근데 내 이 데미지가 왜 안 들어간 거냐? 와! 그 와중에 이즈 하는 거 없이 잘려버리기. 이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소라가 빨리 와. 힐만 주면 잡는다고, 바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워익 빨리. 워익, 잭스, 소라카. 이 조합 자체가 그냥 바론을 먹으세요예요, 이거. Hurry up. 지금 타이밍 없어요. 빨리빨리 hurry up. 지금 유일한 타이밍. 이제 좀 유리해졌다. 이제 괜찮다. 아, 근데, 아, 워익 정글이 되게 좋긴 좋아. 어, 하드시. 근데 수은 나오면 되게 힘 못 쓰긴 하는데, 음. 아, 자연스럽게 먹는 센스. 워익에 약간 좀 시시기를 음, 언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내려먹고 약간 좀 leveling하는 센스. 아주 좋았어요. 마지막 템 가행 갑니다. 자연스럽게 먹었어요. 무빙 지렸고요. 너도 안 보면 너 뒤지다 존나 아파 임마. 살려도! 소라카 힐 컹스. 야, 좋습니다. 쭉쭉 밀어, 쭉쭉 밀어, 계속 밀어. 소라카 잭스 이 정도 템 나오니까 존나 세네. 아, 잭스 이제 한 번만 알았어. 존나 좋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쟁 나오긴 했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뭔 딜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잭스 괜찮네. 잭스 노딜이라고요? 뭔 소리야. 잭스로 지금 이 정도 딜 했으면은 지금 조졌지 지금. 어. 깔끔했네. 어. 브론즈 삼에 가까워지고 있어? 어.